이거 뭐 없고, 이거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안 되고. 당구공. 파란 당구공을 얻었다. 일단 여기 한번 뒤져보고, 여기 아까 귀신이 나와가지고 제대로 못 뒤져봤거든? 이게 뭐지? 다시 돌아왔네? 플로피 디스크? 여기 있다. 붉은 액자. 닦을 것이 필요해 보인다. 닦을 거 있잖아. 닦어. 됐다. 이제 천은 사라졌고. 살펴본다. 아, 합쳐서 넓은 순으로 빨간색이 가장 많어. 빨로 건파, 빨로 건파? 빨로 건파. 빨, 노, 검, 파, 3, 2, 4, 6. 맞지? 금고를 건드려 보는 수밖에. 아니, 근데 주의사항. 아니, 윤활되지 않은 다이얼은 큰 소음이 발생할 수 있대. 3, 2, 4. 오! 아, 뭐야. 야, 그거 반칙이야. 아니, 윤활유가 없거든, 지금. 돌릴 땐 조심히. 3.
3, 2, 조심히. 4. 조심조심. 야, 6까지 좀 너무 오래 걸리지 않니? 아, 이렇게 천천히 돌리면 되는구나. 막 돌리면 안 돼. 됐지? 다이얼이 풀렸다. 아, 이렇게 과학실 열쇠. 그러면은 아까 걸로 가면 되겠네. 여기? 과학실. 오케이, 열렸다. 드디어 왔네요. 높은 곳에서 떨어졌어. 이건가? 아니요. 막 끼우지 말고. 아직 뭐 힌트도 없으니까. 여기 너무 넓은데? 뭐야, 뭔가 지나감. 노트에 무언가 쓰여있다. 인체 모형 유지보수 예산 교부 신청서. 유지보수. 아, 여기가 힌트가 있네. 다리뼈 파손. 붉은색 해골 모형, 머리뼈 파손. 파랑색 해골은 3번 갈비뼈, 세 번째 갈비뼈가 유실됐나? 50만원. 이거는 어디 뼈야? 머리뼈 조각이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걸 껴. 껴. 오케이. 나가볼까? 아, 여기로 넘어갈 수 있구나. 오케이. 여기가 막고 있어서 못 갔는데 이제 여기로 갈 수 있겠네. 이게 뭐죠? 방화 셔터 열쇠를 얻었다. 그러면은 위층으로 갈 수 있나? 아, 여기는 내려가는 데고 반대편으로 가서 열어. 반대편이 아니네요. 여기네요. 일단 열고 들어가서 뭔가 살펴보자. 뭐 없고. 뭐 없고요. 있나? 무언가 있다. 다리뼈 조각. 아, 아까 그거 거기에 끼면 되겠네. 이거 뭐야? 손전등?
아, 나중에 어두운 곳으로 갈 수 있나봐. 그러면은 거기서 쓰는 거겠네. 아무것도 없네. 이건 뭐지? 무언가 써져 있다. 아, 아까 그 왕따 시킨 앤가봐. EXX, X준 X, XX0. 절대 곱게 돌려보내지 않을 거야. 그래서 지금 선풍기로 해결을 하고 있는데, 얘한테 다리뼈를 선물해주면은 오케이. 가고 1번. 뭐야, 괴물. 야, 뭐야, 너 뭔데? 야, 얘 존나 빠른데요? 쉬. 쟤는 건들면 안 되겠다. 엄청 빨라. 조심. 아니, 얘는, 야, 튀어. 오! 아, 얘는 눈이 있으니까 조용히 걸어가는 게 소용이 없네. 어딨어? 호, 아, 눈깔 귀신이 있으니. 4번, 3번. 어디 있을까? 갈비뼈 조각 여기 있었구나. 오케이. 이제 과학실로 가면 되겠다. 오케이. 저거 밟으면은 일이 까다로워질 수 있기 때문에 조심. 조심. 가자. 과학실. 뭐야. 오! 아, 뭐야, 얘 나보다 빨라. 아니, 별의별 귀신이 다 나오네? 저 해골 바가지는 뭐야?
귀찮게. 안 나오지, 이제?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쓰면은 갈비뼈 조각 맞췄어. 어? 캐비넷이 열리는 소리? 캐비넷. 아, 여기구나. 염산. 아, 그러면은 그걸로 녹이면 되겠다. 아까 갈고리. 여기가 아마 맞을걸? 맞네. 염산. 녹여. 염산을 사용하여 녹였다. 뭐가 있을까? 야, 너무 어두운데? 이럴 때 이거를 사용해야지. 켜. 어? 달릴 수가 없네요? 안 달려져. 어, 뭐야. 이거 약간 마녀의 집 같은데? 마녀의 집 같다. 마녀의 집도 이거랑 비슷한 구간이 있었거든. 마녀의 집 영향을 좀 많이 받은 듯? 없고. 없고. 캐비넷 뒤쪽? 캐비넷 뒤쪽이 어디야? 여기 캐비넷. 어? 직원용 세면대. 여기 뒤쪽. 뭔데? 어? 무언가 걸려있다? 2학년 4반 열쇠. 오, 눈깔. 뭐야? 아, 아까 2학년 4반 열쇠가, 아니, 교실이 잠겨있었거든. 어, 이건 뭐지? 아무것도 없고? 근데 이렇게 달릴 수 없는 공간에서는 막 귀신 같은 거 안 나올걸? 도망칠 수가 없잖아. 뭔가 깜짝 놀라는 이벤트가 있을지언정 없을 거야. 여기 2학년 4반. 조용히. 열쇠를 사용했다. 절대 정숙. 야, 절대 정숙이래. 그러면은 막, 어, 뭐야 이거. 이거 막 거울 같은 거 밟으면은 막 엄청난 괴물이 나오고 막 그런 거 아니야? 어, 생활기록부 살펴본다.
아, 글씨가 훼손되어 있어서 알아보기 힘들대. 살펴봐. 거미가 많거든요? 학사 뒤편에? 야, 이거는 좀 미개하다. 교사 뒤편에 거미? 서랍을 조사한다. 플로피 디스크? 뭐야? 오! 야, 이거 함정 아니야, 이거. 아, 망했네? 야! 저거 완전 낚시 아니야, 이거. 여기서 뭔가가 있을 거 아니야. 내가 고생해서 왔는데. 봐. 와, 이것도 한 번은 낚이는 거네. 이거 낚시 굉장히 많은데? 잡동사니. 캔커피. 야. 아, 정말. 낚시 쩐다. 오! 튀어. 먼지가 가득하다. 어? 뭐야 이거? 뭐야? 휴게실 열쇠? 오케이. 여기 휴게실. 오케이. 누구세요? 이것도 마녀의 집 영향을 받은 거네. 거기도 거짓말하는 꽃이 있었거든? 셋 중 한 명은 오직 거짓말만 한다. 나머지 두 명은 오직 진실만을 말한다. 거짓말쟁이를 때려 죽여라. 잠겼네? 야, 이걸로 죽이라고?
거짓말쟁이. 일단 반 애들 말로는 네가 소란을 피웠다던데. 두 명은 진실, 한 명은 거짓말만. 거짓말쟁이를 때려 죽여라. 너 뭐야? 맞아요, 선생님. 걔가 소란을 피우는 걸 봤다고. 셋 중 하나는 무조건 거짓말이거든? 쟤 지금 거짓말하는 거예요. 공부만 하고 있었는데 무슨 소란이 있었나봐요? 야, 오른쪽에 이거 뭐야, 눈알. 야, 이거 잘못 때려 죽이면은 얘네들 나와서 나 죽이겠네. 시간이 없다고? 공부만 하고 있었다. 어, 뭐야.